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지난번에 장중 단타매매 대응 방법으로 옵션 양매도 그리고 옵션 양매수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이렇게 단타매매 할 때 구체적으로 몇 계약을 하는지 아니면 어떤 가격의 옵션을 이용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옵션은 가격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포지션을 구축하는 방법도 아주 다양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이나 계약수가 정답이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제가 이때까지 매매하면서 여러 가지 옵션을 이용해 봤을 때 대응하기에 쉬웠던 옵션들, 초보가 옵션을 대할 때 뭐부터 봐야 하는지 이런 게 중요하니까 그 부분을 위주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옵션 결제 월별 시세라고 하는 창이에요. 여기 보면은 옵션 전체의 가격, 전광판이 떠요. 이제 행사가별로 현재 옵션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옵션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변화해요. 이제 지금은 월물 초반이라서 등가를 기준으로 꽤 넓은 폭의 옵션들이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져요. 그런데 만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활발하게 거래되는 옵션이 줄어들게 돼요. 그거는 등가에서 멀리 있는 옵션일수록 거래가 빨리 중단되고 이제 옵션 가격이 하한가에 빨리 들어간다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월물 초반에 옵션 가격이 낮으면 낮을수록 빨리 하한가에 진입하게 돼요. 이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만기가 끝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저가 옵션을 매수할 때는 오버나이트 금지예요. 왜냐면 등가, 그러니까 현재가에 가까이 있는 옵션보다 하한가에 빨리 들어갈 확률이 높고 등가와 멀다는 것은 행사되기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저가 옵션을 오버나이트 한다는 거는 거기에 들어가 있는 돈이 대부분이 휴지 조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는 양매수든 양매도든 오버나이트 하지 않고 장중 대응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오버나이트에 대한 얘기는 잠깐 접어두겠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장중 단타 매매를 하기에 가장 좋은 옵션의 가격은 1.0 부근의 가격이에요. 이제 위험도랑 수익금까지 모두 고려했을 때 가장 중간쯤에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옵션은 2.0 이상의 가격을 형성하면 거품이 그렇게 많이 끼지 않아요. 그리고 0.5 아래로 내려가면 그 또한 빠르게 살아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옵션 매수를 해서 프리미엄이 붙기를 기다리기에 좀 까다롭죠. 그리고 2.0 이상 가격의 옵션이라면 횡보했을 때 빠질 가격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1.0 부근의 가격이라면은 횡보 시에 프리가 빠지더라도 2.0보다는 느리게 빠지고 시장의 속도감이 붙을 때 살아나기에도 괜찮은 가격대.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양매수를 대응하든 양매도를 대응하든 가장 적절한 가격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만 조금 더 안전하려면 1.0보다 아래에 있는 가격을 이용하고 좀 더 큰 수익을 원한다면 1.0보다 위쪽에 있는 가격을 이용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양매수와 양매도를 할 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동시 진입과 동시 청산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내가 시장을 읽어내는 눈이 너무 좋아가지고 시장의 상단 그리고 하단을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시장이 아래로 내려왔을 때 콜옵션을 아래에서 매수하고 시장이 올라갔을 때 이제 풋옵션 가격이 빠졌을 때 매수하는 게 어렵기 때문이에요. 어차피 콜옵션과 풋옵션을 동시에 갖고 있을 때 서로를 커버해 줄 수 있다면 저는 동시에 진입하고 빠져나올 때 또한 동시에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나의 능력이 출중해서 좀 더 유리한 가격에 잡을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은 저도 그런 요행을 바라고 기다려 본 적이 있었는데요. 아주 높은 확률로 더 불리한 가격에 포지션을 구축하게 된 적이 더 많았어요. 그리고 계약수는요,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자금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많은 계약수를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양매수 대응할 때. 양매도에 대해서는 증거금도 많이 잡히고 옵션 매도에 대한 위험성을 대부분 투자자님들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미 너무 많은 계약수를 안 하는 거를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양매수는 투자자님들께서 좀 더 껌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옵션 매수는 증거금도 적고 개인 투자자들도 많은 계약수를 운용하기가 쉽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옵션 매수 쪽에서 계약수가 좀 쉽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저는 옵션 매수에서 계약수가 늘어나는 게 좀 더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양매수가 되었든 양매도가 되었든 당연히 계약수가 많아질수록 수익금도 손실금도 많아집니다. 제가 이때까지 매매해 봤을 때 콜옵션 2계약 그리고 풋옵션 2계약 이렇게 대응했을 때는 양매도로 하루에 13만원 정도 수익, 양매수로는 또 한 20만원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물론 제가 시장에서 나오는 모든 변동을 다 먹은 건 아닙니다. 여기에 따라서 계약수를 조정해 볼 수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양매수와 양매도도 손절을 잡아야 돼요. 저는 양매도 대응할 때는 손절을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로 생각해요. 콜옵션, 풋옵션 각각 2계약씩 대응할 때 그렇게 잡습니다. 양매수도 비슷하게 손절을 잡아요. 그리고 손절할 때에도 동시 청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전 종목 청산 버튼을 이용하면 빠르게 청산 가능한데 시장가로 청산하게 되기 때문에 한두 틱 정도 추가 손실을 볼 수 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옵션 양매수와 양매도를 대응할 때 제가 사용하는 매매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거는 제가 이때까지 매매하면서 필요한 부분을 넣고 빼면서 만들어진 방법이고 이미 매매 대응을 하고 계신 분들은 각자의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방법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이 방법 또한 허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많은 대응 방법을 알아야 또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옵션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계신 모든 투자자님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